자, 펌웨어를 유에스비에 카피를 해서 꽂고 부팅을 시키면 이 멘트가 나옵니다. 그럼 여기에서 install. 자, 이 화면에서 한 약 일 분 정도 경과하면 그 사이에 한번 재부팅이 일어날 거예요. 지금 펌웨어가 계속 그 만들어지고 있는데, 어, 펌웨어가 나오면서 뭐 달라진 부분들에서 약간 뭐 바뀌는 부분들이 있는데, 그 바뀌는 부분에서 이제, 어, 계속 발전을 해 나가죠, 자체적으로. 근데 이제 그걸 하면서 아, 이 제조사에서 꼭 뭘 한 가지씩을 다시 역행하는 그 코드를 집어넣는 건지 잘 되던 것도 안 되게끔 뭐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는 이제 가끔 있는데, 어쨌든 지금 펌웨어는 계속 발전하고 있고, 그 부분에 있어서 어 그러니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은 무조건 펌웨어를 계속 업데이트를 시켜주면서 써야 되는 제품이에요. 예. 지금 여기 보이시면, 예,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왔다가 나가고, 요게 이제 한 약 오 분 정도? 예, 오 분 정도가 지나고 나면 여기 지금 이 엘이디 인디케이터 자체가 빨간색으로 깜빡깜빡깜빡 거릴 때가 와요. 그럼 그때는 원래 처음에는 여기 전원 선을 뽑았었거든요. 근데 전원 선을 뽑으니까 약간 불안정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펌웨어를 업데이트 시켜서 그 뒤로는 그 이 뒷부분 유에스비만 뽑으면, 예, 재부팅이 되면서 이제 정상 작동을 합니다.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녹색불이 계속 켜져 있는 상태에서 뽑으시면 어, 제품에 손상이 가서 부팅이 안 돼요. 예, 그 부분은 조심하셔야 돼요.
예, 지금 계속 펌웨어 업데이트 중입니다. 근데 이제 요 부분에서 요 인디케이터 요, 요게 이제 빨간색으로 바뀌어야 돼요. 그 빨간색으로 바뀌는 걸 뭐 바뀌자마자 막 뽑고 막 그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여유롭게 그냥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이번에 펌웨어는 좀 전체적으로 좀 마음에 들어요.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어요. 예. 일단 자동으로 와이파이 연결하는 것부터 해서, 예, 많이, 많은 부분을 좀 수정을 했어요. 제가 지금 제 유튜브 채널에서, 어, 캠핑용 선풍기를 지금 체험단을 모집을 해서, 그러니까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유월 삼십일까지. 근데 그 유월 삼십일 이후에 이제 끝나면은 선, 다섯 분을 선정해서 무료 증정을 하고 사용기 후기를 이제 인터넷에 올리게끔 했는데, 음, 그 다음 제품으로는 제가 뉴싱크의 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제품을, 예, 체험단을 한번 모집을 할까 합니다. 아직 그 시간은 미정이고요. 근데 뭐 조만간 할 것 같아요. 조만간. 음. 그 지금 보시면은 바로 초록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했죠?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자, 이렇게 유에스비만 제거를 하시면 <clears throat> 자, 읽고 있죠? 예. 작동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앞으로는 이거 전원 빼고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. 그러면은 더 에러 확률이 많더라고요. 다 끝나면 유에스비만 뽑으시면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완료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재부팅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은 요번에 이제 어, 펌웨어 업데이트된 내용을 갖고 잠깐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